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뚜뚜패밀리의 뚜빠입니다. 아, 이 화면 뭐냐고요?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은 금요일인데 로블록스가 안됩니다. 터졌습니다. 입양하세요가 무슨 뭐 할로윈 업데이트를 한다, 했다고 해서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아예 안 돼요. 접속이 안 돼요. 로블록스가 안 된다고 뚜뚜패밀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자, 여러분들과 재밌게 만나기 위해 커뮤니티에 올렸더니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신 것이 바로 제페토. 그래서 투표를 보고 우리 가족들과 지금 뚜아 뚜, 뚜아랑 뚜지 뚜맘 옆에서 열심히 캐릭터 만들고 있고요. 저는 일단 대충 꾸며봤어요. 접속하니까 구천 몇백 원인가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일단 꾸며봤어요. 근데 너무 캐릭터가 비현실적인 거 아닌가요? 로블록스랑 비교되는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뚜빠입니다.
안녕하세요. 뚜맘이에요.
<laughs> 자, 여러분, 근데 이거 너무 캐릭터가 본인이랑 안 닮은 것 같은데요?
응. 어, 나는 최대한 그 로블록스 그거랑 머리 스타일, 액세서리 딱 나잖아.
네. 네. 아, 그래요? 아, 그렇긴 해.
그치? 청바지에 누구세요?
나봐. 저 닮았어요?
아니요.
하나도 안 닮았는데.
안 닮았어요?
발톱도 안 닮, 손톱도 하나도 안 닮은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그래요? 아,
저는요?
근데 왜 우리 여기 서 있어요? 옆으로 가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 여기 한강공원 맵 들어왔더니 뒤에 씨유가 있네요.
어,
아니, 좋잖아. 꼭 진짜 한국 뭐 참.
아, 나 배고파, 배고파. 여기 들어가서 뭐 좀 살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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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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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터 좀 볼게. 여러분 일단, 여러분 일단 캐릭터 소개 뚜빠부터 해드릴게요. 자, 보세요. 어때요? 잘 꾸몄죠? 뚜빠입니다. 띵띵띵 띵띵띵 띵띵띵.
저기 이렇게 아이돌 되고 싶어가지고 한 연습생 한 십 년 한 친구 같아요.
네. 아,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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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그래. 십 년이나 했어? 그럼 데뷔해야지. 자, 이렇게 뚜빠고요. 그 다음.
저 로브, 아, 이국적인가요?
음, 되게 이국적이다. 예. 약간 디즈니에 나오는 캐릭터 같아요.
그런가? 그런가요?
네.
왜 이렇게 장미 검은 토끼로 했는지 알아요?
모르겠어요.
지금 눈 색깔도 그렇고 까만 옷도 입었으니까
네.
어!
지금 할로윈.
어, 나도 그 생각했어.
할로윈, 어, 잘 꾸몄네.
나도. 할로윈 때문에 이렇게 했어.
또 어디 갔지? 약간
렌즈 꼈네?
응.
렌즈 꼈나 진짜? 어?
그리고 머리 색깔은 보라색으로 염색했어요.
저희가 저희가 이게 무료로 주는 골드를 일단 꾸며봤거든요.
어.
예, 저희가 이거를 진짜 정식으로 할지 안 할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은 로블록스가 안 돼서 일단 한번 들어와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음.
들어와 봤는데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실제!
배경이 진짜 실제 배경 같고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진짜 어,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가 다 있는 것 같아요.
나 핀, 편의점 가서 볼래.
근데 나는 지금 보니까 만약에 이거 꾸미는 맛에 한번 빠지면, 어, 나 막 빠져서 살 것 같아.
네. 돈을 많이 쓸 것 같아요? 어, 그게 이것도 제페토도 로블록스와 마찬가지로 약간 맵이 있고 그걸 플레이하는 건데 약간 단점이 이 아무래도 이제 움직임이 좀 자연스럽지 못해요.
편의점 들어가서 볼래. 아빠 들어와봐.
로블록스보다는.
엄청 실제야.
아, 그런가?
어, 여기 씨유 <laughs> 들어가 보자 저기야.
엄청 실제야.
이 뭐야? 이건 뭐 하는 맵이야? 어, 진짜 <laughs> 너무 실제 아닌가 이거? 어? 뭐야?
야, 근데 이게 상황극 하긴 좋겠다. 그지? 어?
수아야, 여기 허니버터 안 본데 진짜 슬픈데?
난 떡볶이를 먹겠어.
저희가 이걸 잘 몰라서 그런데 아까 전에 어떤 캠핑하는 맵을 들어갔더니 막 마이크가 켜져 있고 막 <laughs> 대화를 하더라고요.
응.
저는 몇 살이고 누구예요?
아, 진짜?
이러면서.
그런 얘기.
내가 들어갔더니 뚜빠님 오셨네요. 이러면서 막, 막 라디오 디제이처럼 막 하는데 내가 솔직히 손- 손발이 좀 오그라들었어요.
어머. 아. 아, 좀 진행하는 데가 있는 거야?
예.
어?
아, 진행 나도 잘하거든요.
우와!
어.
팬미팅 같은 거 해도 거기서 해도 되겠어.
어머, 나 왜 갑자기, 나 계산하려고 그러는데 왜 내가 계산을 하고 있냐?
엄마! 엄마!
<laughs> 엄마가, 엄마 여기서 알바하고 있어.
왜 이러냐? 아, 우리 망했잖아. 나 여기서 일해야
어,
아빠, 나 레모네이드!
돼.
네, 레모네이드 뭐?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밖에 나와봐!
아, 엄마 여기서 계산하고 있어요. 와, 여기 뭐야? 아, 어, 밴드야? 멋있다.
어, 나 노래 부르는 거 봐봐!
나도 할래.
아니, 아빠, 나 노래 부르는 거 봐봐.
어, 그러니까, 난, 난 뭐 할 수 있어?
진짜 잘 부르지?
기타.
오!
아빠, 나 노래 부르는 거 봐. 아!
<laughs> 아, 타잔이 십 원짜리 팬티를 입고, 아!
<laughs> 아, 불러봐.
<laughs> 자, 얘들아, 여기가 점프맵인가봐. 어?
우와!
우리 네 명이서 지금, 어, 비밀방을 만들어서 들어왔거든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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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점프맨!
어, 화살표 들어가면 되는 것 같아.
으쌰. 어, 여기 길이 있어!
에짜.
뭐야, 나만 이렇게 가고 있으면 어떡해.
어, 어, 사라지는, 아, 이거 좀 따라했네요. 로블록스를. 어, 아, 다 떨어졌어요. 이, 네.
기다릴게요.
저희도 이거를 해보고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고 저희도 재밌고 가족들이 즐-, 재밌게 즐기면 저도 이거를 조금, 어, 로블록스와 병행해서 한번 해볼 생각은 있거든요. 오케이, 좋아.
성공이다.
와우.
뚜아랑 뚜빠.
성공.
여기서는 이게 사라지거든요.
아!
사라져요. 빨리 와야 돼요. 사라져요. 자, 점프 됐어. 여기까지 왔어. 뚜아랑 아빠랑 왔어. 여기까지. 사, 삼, 이, 일, 뽕!
안 돼!
자, 여러분, 저희가 이번에는 롯데월드에 들어왔거든요.
대박.
롯데월드.
여기 롯데월드, 어, 저희 롯데월드 가봤죠? 몇 번 가봤죠?
한 번이요.
아, <laughs> 진짜? 애들 한 번 가봤나?
애들이랑 같이 한 두 번 정도 가본 것 같아요.
아,
애기 때.
맞아요.
많이 가보지 못했는데 아무튼 똑같네요. 이거 뭐야? 이 사람 뭐야? 로, 좀비들에게 점령된 매직 아일랜드를 구해줘?
뭐라는 거야?
좀비들이 점령했어요? 롯데월드를?
어, 옆에 봐봐.
여기는
야, 다 쇼지 뭐. 쇼야, 쇼. 어?
좀비.
좀비 써있네요.
아빠, 아까 내가 진짜 좀비 봤어.
어? 음, 그래? 야, 우리 여기 배경으로 사진 한번 찍자.
좀비 아일랜드.
자, 아빠 옆으로 찌-, 서봐.
어, 좀비다!
야, 아빠 옆으로 서봐.
뚜맘 뭐해요? <laughs>
뚜지가 제자리를 <laughs> 들어와가지고 가렸어요.
아, 그래요? 좀 더만 더 앞으로 와주면 안 될까요? 뚜맘? 야, 이거 이 네 명 진짜 청춘 만화 주인공 같네요, 꼭.
제가, 제가 여기.
그치요? 어?
네.
이야, 진짜. 여러분, 근데 저 이렇게 안 생겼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죄송해요. 얘네들도 마찬가지고요.
아니.
<laughs>
<laughs> 뭐야?
아유, 아니, 우리 애들은 좀 비슷하다고 해줄게요. 또 하나 또는 좀 비슷해요. 그죠?
네.
비슷해요?
네.
아, 뚜맘은요? 어, 뚜맘 좀 비슷하네.
아, 그래?
<laughs> 네.
머리 크기 비슷해.
자, 여기 뭐, 여기 주사위 뭐지?
어, 아빠.
어, 주사위를 눌러도, 어!
뭐야?
어!
어? 아, 뭐야?
어, 아.
아빠가 좀비가 됐어.
뭐야? 깜짝이야. 눌러봐.
어?
아.
헉!
여기는 매직캐슬. 그 다음에 얘들 여기 놀이기구, 놀이공원, 놀이기구 타는 건 없어? 놀이공원에 왔으면 놀이기구를 타야 되는데.
맞아.
좀비한테 점령이 당해서 운행을 안 하나 봐요.
음. 어? 자이로드롭.
오, 재밌겠다.
어, 나 이거 싫어. 나 토해.
아, 가보자.
자이로비.
어?
아, 자이로디로.
자이로비가 아니고 자이로디로.
<laughs>
내려오면 한번 타보자.
응.
어, 내려왔다. 나 이 여유로운 표정 봐. 오!
눈을 감고 있는 거야?
야, 엄마 왜 안 탔어?
와!
나 탔는데?
우와!
어머, 어머, 뭐야.
와, 와, 진짜 같아.
와!
<laughs> 아빠 얼굴 봤니, 얘들아?
뭐야, 이거.
어, 나 놀랐어, 지금.
아빠 방금 이마가 거의 한 오십 평 정도.
어. 야.
진짠 줄.
어, 근데 실감나게는 만들어놨다. 어? 그지? 실감나게 만들어놨어요.
대박.
와, 야!
와, 대박, 짱 무서웠어.
이런 부분은 로블록스보다 낫다, 야. <laughs> 그지?
아, 자꾸 비교하지 마세요.
아, 비교가 되지.
아빠!
어.
나, 아빠, 나 좀비 보러 가고 싶어.
아, 다른 거, 다른 거.
어, 갔다 와.
아,
<laughs> 얘들아, 나 따라와봐. 다른 놀이기구 한번 찾으러 가보자. 이쪽에 아빠 갔다 왔는데 없어.
내가 아까 드라켄.
드라켄은 경주월드야.
<laughs> 어딨어, 다들?
<laughs>
아니, 드라켄 같은 거 내려오는.
어? 저거 뭐야?
야, 여기 놀이기구 하나 또 있잖아.
여러분, 여러분, 가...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봐. 야, 들어와. 들어왔어. 얘들아. 맞은편에 뭐야, 저 사람?
좀비겠지요.
어? 타보자. 빨리 타. 타. 타, 빨리. 아, 타. 빨리 타, 얘들아. 빨리 타.
어, 나 혼자 탔어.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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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뭐야. <gasps> 아, 눈 봐, 눈 봐.
우와.
눈들, 눈들 좀 봐봐.
우와.
아, 뭐야.
오.
어, 아!
우와.
혹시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근데, 근데 나는 실제로 이걸 타봤어. 어?
나도, 나 울었어.
아, 나도 타고 싶다, 실제로.
와! 저기 우리 같이 탔잖아요.
그러니까 울진 않았지, 뭘 울어. 아!
와우! 으, 속 울렁울렁거려.
뭐? 속이 울렁울렁거린다고?
어. 아빠는 안
무서워.
아이고.
울렁거려.
아, 어지러워.
아.
무서워, 엄마.
어? 야, 야, 야. 사진 걸렸어, 사진.
어, 정, 어딨어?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어, 대박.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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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사진, 사진.
나 나왔어?
뚜빠. <laughs> 아니, 나, 내 얼굴만 있어.
봐봐. 아,
야, 아, 나 손 들고 있다.
아, 이거 사진 찍히려면 앞에, 어머! 아빠 봐.
아니야, 수아, 내가 손 들고 있는 거야.
이거 봐, 사진 봐.
아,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와, 내가 손 들고 있다.
이거 사진 찍히려면은 앞자리에 앉아야 되는구나.
와, 나도 손 들고 있다.
이렇게 사진을 찍혔어요.
나, 어머, 나 이마만 나왔어.
아빠, 아빠 여기 나, 여기 내가 손 들고.
어? 어, 그러네. 어? 사진도 되게 못 찍네.
어, 근데 이거 보니까 진짜 가고 싶다.
어, 나도.
그지?
나도.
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로블록스가 안 되는 기념으로 제페토를 한번 해봤거든요.
기, 기념이야.
<laughs> 예, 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기념이야.
나는 이게 솔직히 처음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긴 하거든요.
응.
저도 괜찮아요.
이, 예, 그래서 가끔씩 자주 말고 어차피 저희는 로블록스를 하는 채널이니까 하면서 여러분들이 좋다면 가끔씩 한번 제페토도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네, 여기는 네, 마이크도 끼고 팬미팅 같은 것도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밌는 게 많을 것 같아.
여러분, 여, 여러분 제페토 하시는 분이 있다면 밑에 댓글로 많이 꿀팁이나 이런 거 좀 적어주세요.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